안녕하세요. 전방전위증과 협착증을 수술 없이 치료하는 보건복지부 지정 척추전문한방병원 모커리한방병원의 김동혁 원장입니다. 허리와 다리가 전혀 아프지 않은 사람들도 허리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전방전위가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건 실제로 여러 논문에서도 이미 발표된 내용입니다. 이렇게 엠알아이상 전방전위가 있어도 별다른 증상 없는 상태를 무증상 전방전위증이라고 합니다. 즉, 전방전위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아파야 되는 게 아니고 통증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게 바로 전방전위증이 수술 없이 치료가 가능한 이유입니다. 그럼 엠알아이로 전방전위가 있는 게 보여도 왜 어떤 분은 아프고 어떤 분은 안 아플까요? 그 차이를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은 바로 허리의 기능을 담당하는 근육의 상태입니다. 허리 주변 근육이 튼튼하고 제 기능을 잘하고 있으면 전방전위증이 있더라도 별다른 통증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줄어들고 약해지고 거기에 무리한 운동이나 일로 인해 근육이 뭉치고 뒤틀리면 근육이 허리를 잘 지지하지 못하니까 이미 척추뼈가 밀려나가서 신경구멍이 좁아진 상태에서 신경이 눌리기 시작해서 허리 통증이나 다리 저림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 저희 치료 후기에 나오는 환자분들의 사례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전방전위가 이 단계로 매우 심하고 신경구멍도 두 마디가 좁아져 있습니다. 전방전위와 협착이 다 심하니까 대학병원에서 나사 여섯 개를 박는 유합술을 권유받으셨는데요. 그런데 이분이 처음 아프게 된 건 작년 시월인데 이분이 만약 아프기 전인 작년 초에 엠알아이를 찍었다면 지금 엠알아이와 많이 다를까요? 아닙니다. 거의 차이가 없을 겁니다. 이미 척추뼈는 많이 밀려나가 있고 신경구멍은 똑같이 좁아진 상태였을 겁니다. 그 상태로도 전혀 안 아프게 아주 오랫동안 사신 겁니다. 그러다가 작년 시월에 무리한 일과 운동 때문에 허리 근육이 문제가 생기면서 신경이 눌리기 시작한 겁니다. 만일 아프지 않을 때 엠알아이를 찍고 척추뼈가 밀려나가고 신경이 눌렸으니까 나사 박는 수술을 하자고 하면 수술을 받을 사람이 있을까요? 무증상 전방전위증을 가진 분들이 근육 기능이 떨어지면서 신경이 눌리기 시작했을 때 근육신경 재활치료를 통해 근육을 재활시켜 주어 허리를 잘 지지해주게 만들면 신경이 덜 눌리게 되고 그러면 다시 통증이 없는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방전위증에 근육 재활치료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게 전방전위증이라는 병은 진행되면서 결국은 협착증 증상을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걸을 때 다리가 저리고 아픈 전방전위증 환자는 결국은 협착증 환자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전방전위증을 잘 치료한다는 것은 전방전위증에 동반된 협착증을 잘 치료하는 것입니다. 실제 저희가 이천십팔 년 발표한 말기 협착증 근육재활치료 임상연구 논문을 보면 임상연구에 참가한 협착증 환자의 삼분의 이 이상이 전방전위증을 동반하고 있었는데요. 그만큼 협착증 환자에게는 전방전위증이 흔하게 발견되는 소견입니다. 참고로 이 임상연구 논문은 미국 최고의 병원으로 알려져 있는 메이오 클리닉과 공동으로 쓴 것인데, 연구 결과는 평균 육십 미터밖에 걷지 못하는 중증 협착증 환자가 근육신경 재활 치료를 받고 치료 종료 육 개월 후 통증 없이 걸을 수 있는 거리가 열한 배 이상 증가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논문과 관련 뉴스 보도는 아래 댓글에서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전방전위증이 있고 통증이 있다면 최대한 빨리 근육신경 재활 치료를 받는 것이 다시 아무런 증상이 없는 무증상 전방전위증 상태로 돌아가기 좋은 방법입니다. 전방전위증을 가지고 오랜 시간이 지나 증상이 점점 더 심해지면 근육이 점점 더 망가지고 신경기능은 떨어지면서 증상이 훨씬 더 심해지게 됩니다. 결국 다리에 힘이 빠지고 심하면 지팡이를 짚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증상이 심해지기 전에 서둘러 치료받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런 심한 협착증과 전방전위증 환자들의 근육신경재활 치료 후기를 지속적으로 찍어서 매주 업데이트하고 있으니 이분들의 수많은 치료 후기 영상을 아래 댓글에서 꼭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